이 시간에 오후 늦은 시간에 또 아동부 헌신 예배를 위해서 모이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아동부 헌신 예배를 이 시간부터 더욱더 마음을 모아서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교회의 교세가 많이 기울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수치보다 우리를 더 걱정하게 만드는 것은 교회 학교의 추세입니다. 우리 교단만 보더라도 교회 학교가 없는 교회가 50%를 넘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 수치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더 이상 교회에 있지 않고 교회 교육을 더 이상 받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는 데에는 무리가 없는 수치일 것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지금은 그 어느 시대보다 교육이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그 교육들은 인간답게 살아가기 위한 교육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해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한 교육이 아니라 새로운 깨달음을 얻고 새롭게 알아가는 것에 대한 기쁨을 추구하는 교육이 아닙니다. 우리가 늘상 접하는 교육은 오직 다른 사람들보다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아쉬운 소리를 하지 않기 위해서, 이 각박한 세상, 살아가기 힘든 세상, 나 혼자라도 잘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살아가라고 교육하는 교육들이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교육이 넘쳐나지만 잘못된 방향의 교육이 우리 시대의 칼자루를 쥐고 있는 지금 우리가 우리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교육은 무슨 힘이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이 공부하고 있는 현장을 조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아이들은 학교를 매일 가지요. 또 학원도 매일 가다시피 하지요. 근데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 한 시간 만나는 게 전부입니다. 학교는 학년별로, 반별로 선생님이 계시고 학원에는 더 많은 선생님들이 계시지만 우리들은 선생님이 부족해서 학년별로 아이들을 나눌 수도 없습니다. 학교와 학원에는 자신의 책상과 의자가 있고 쾌적한 환경이 제공되지만 저희는 공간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두 개의 반이 한 공간에서 공과 공부가 진행되다 보니까 옆에 있는 선생님의 목소리가 크면 우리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또 아이들이 4개월 동안 열심히 달란트를 모읍니다. 1달란트 모아보겠다고 주보를 열심히 모으고 또 어렵게 설명하는 저의 설교를 열심히 쓰면서 열심히 1달란트 1달란트 모읍니다. 그렇게 아이들이 100달란트를 모았습니다. 100달란트로 무엇을 살 수 있을까요? 10,000원어치 선물도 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의 예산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의 노력에 비해서 저희들이 줄 수 있는 것은 참 적습니다. 이렇게 부족한 환경에서 저희는 아이들에게 과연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공부를 잘하는 법, 또 돈을 많이 버는 법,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연예인처럼 멋있고 잘생겨질 수 있는 법, 또 그들처럼 빛나는 삶을 살아가는 법, 그들처럼 쓸 돈을 다 써가면서 살 거를 다 사가면서 멋지게 기부하는 아주 폼나는 삶을 우리는 아이들에게 가르쳐 줄 수 없습니다.
악인들은 떵떵거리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믿고 또 착한 행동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처참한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아이들이 저희한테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냐 물어볼 때 저희는 아이들에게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다 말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아이들에게 저희는 입이 닳도록 얘기합니다. 아이들이 지겨워할 정도로 저희들은 하나님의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하나님의 가치가 그렇게 달콤하게 들리지 않는 세상을 저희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주입식 교육은 좋지 않습니다. 아이들에게 성경 인물에 대해서 다달이 외우는 것은 결코 좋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하나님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를 우리는 아이들한테 보여주어야 하고 아이들이 선택해야 하지만 하나님이라는 가치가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서는 그렇게 달콤하지 않습니다. 교회 교육은, 교회는, 그리고 우리는 아이들에게 무엇을 교육할 수 있을까요? 세상에서 말하는 세상에 넘쳐나는 종교들과 다르게 우리들은 어떤 신앙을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수 있을까요? 미국의 저명한 교육학자이자 문명 비평가인 닐 포스트만은 그의 책 교육의 종말에서 목적의 상실이 바로 교육의 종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아이들은 어디에서 무엇을 해야 앞으로 인공지능 시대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어떻게 해야 돈을 많이 벌고 남들에게 고개를 숙이며 살아가지 않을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살아가야 하냐고 물어볼 때는 가난하고 억압받고 불편하게 사는 사람들을 가리키면서 저 사람들처럼 되면 안 된다고 사람들은 그렇게 그들만의 이유를 설명해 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이 세상을 왜 살아가야 하는지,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참된 목적을 가르쳐 줄 수 없습니다. 교회에 속한 우리는, 교회에 다닌다고 말하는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교회라고 얘기하는 우리는 아이들에게 왜라고 질문을 던지는 우리 아이들에게 분명한 답을 줄 수 있습니다. 삶의 참된 목적에 대해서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성경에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삶을 허락하신 분, 그 삶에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 아이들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린 그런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고백하기도 하지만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죽었음을 고백하는 우리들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셔서 이 세상과 우리를 다스리심을 선포하는 것이 교회이고, 그 하나님이 여전히 어리석어 방황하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셨음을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그 사랑을 보이셨음을 고백하는 것이 우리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신다 라는 사실은 예수님의 오심으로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날마다 살아갈 지혜를 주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하길 원하십니다. 특정한 때 우리가 천국문에 들어가기 직전만 함께하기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그리고 내일도 앞으로의 생활에서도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십니다. 그렇기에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감을 함께 고백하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우리는 아이들에게 하나님이라는 답을 분명히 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더라도 우리는 아이들에게 분명한 답을 제공해 줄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처음과 끝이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 가야 하고, 그 하나님과 함께 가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라고 우리 아이들에게 말해줘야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다양한 방법들 중에서 그저 하나의 방법이 아닙니다. 누구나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일리 있네 라고 말하는 그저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진리입니다. 옳은 곳으로 우리를 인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나님과 다른 방법은 다른 방법이 아니라 틀린 방법입니다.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내용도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뭔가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기적을 구합니다. 눈앞의 현실을 일순간에 뒤엎어줄 홍해와도 같은 기적을 기다리고, 마른 하늘에 배고픈 우리의 배를 채워줄 만나의 기적을 기다립니다. 이웃나라에게 뺏겼던 우리의 나라를 되찾고 무너졌던 성벽을 세워줄 하나님의 놀라운 개입하심을 유대인들은 기대합니다. 헬라인들은 새로운 깨달음을 추구했습니다. 헬라인들에게 제일 중요했던 건 새로운 앎이요, 새로운 지식이었습니다. 뻔한 이야기, 미련한 이야기, 듣기에 거북하고 나의 생각과 맞지 않는 이야기를 헬라인들은 전혀 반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구했던 것은 그들의 입맛에 맞는 그 시대가 요구하는 그들에게 새로운 만족감을 주는 지혜였습니다. 그들은 만족하며 삶을 살았겠지요. 그들은 나름대로 하나님께 이쁨 받기 위해 살았겠지요. 하지만 성경은 이런 자들을 가리켜서 미련한 자라고 칭합니다. 그런 자들을 가리켜서 멸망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담대히 선포합니다. 그들은 결국 패배할 것입니다. 지금은 당장 넓고 평탄한 길을 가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의 끝은 사망이요, 그들의 끝은 멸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미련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우리가 이 시간에 모여서 아이들의 예배를 함께 드리는 것이 미련해 보일 수 있고 그들이 선택하지 않는 다른 선택사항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방법대로 살아가기에 이 자리에 모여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방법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이요, 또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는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오늘 사도 바울이 자신의 온 힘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선포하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방법이 과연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불같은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아는 것도 많습니다. 사도 바울은 누구 앞에 서더라도 꿀리지 않는 화려한 스펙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오늘의 말씀에서 말을 아낍니다. 그가 오늘의 말씀에서는 말을 아끼고 오히려 소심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가 그렇게 행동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바울이 혹여 자신의 말로 인해 그 방법을 헛되게 할까, 그 방법을 오해하게 할까 염려하면서 전했던 그 하나님의 방법은 바로 헌신입니다. 그냥 같은 편이 되어서 내가 시간이 있을 때, 내가 돈이 있을 때, 내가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 도와주는 가담하는 정도의 사랑이 아니라 바울이 선포했던 하나님의 방법은 전적인 사랑, 헌신이었습니다. 저는 헌신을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헌신은 몸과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다해서 보여주셨던 사랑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보다 더 잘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이보다 더 집약해서 잘 설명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정말 말 그대로 몸과 마음을 다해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그 수많은 천사들을 시켜서 우리에게 그저 말씀을 전하실 수도 있었을 텐데 하나님은 창조물인 우리에게 그렇게 간단하게 사랑을 베풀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직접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신의 몸이 찢어지고 자신이 채찍에 맞고 남들이 뱉는 침뱉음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냥 사랑한다, 사랑한다 얘기한 게 아니라 사랑하기로 아예 마음을 먹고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만큼 하나님의 사랑은 작정하신 사랑입니다. 사랑에 빠진 사람, 사랑에 작정하기로 한 사람의 눈을 여러분들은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한 사람씩 떠오르시죠? 기억이 안 나시죠? 가물가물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결혼 예비학교에 다녀왔습니다. 저도 결혼을 준비해야 될 땐가 봅니다. 백쌍의 커플이 한데 모여서 결혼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떻게 하면 행복한 결혼을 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성경에 나온 대로 성경대로 하나님의 가정을 이루어 나갈 수 있을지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장소가 그렇게 넓지 않았습니다. 백쌍의 커플이 한데 모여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백쌍의 커플이니까 숫자로 치면 200명의 사람입니다. 200명의 사람이 결혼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신랑과 신부들이 모여서 함께 교육을 받고 있었습니다. 여자친구가 앞에 있었지만 저의 눈은 계속해서 돌아갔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선남 선녀들이 옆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도 모르게 그만 그 사람들을 바라볼 정도로 아름다웠고, 또 그들이 아름다운 향수를 뿌리는 바람에 제 코끝에는 화장 냄새와 또 화장품 냄새와 향수 냄새가 아주 아주 진동했습니다. 마음을 지키기가 힘들었습니다. 그 교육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청혼식이었습니다. 청혼식을 하는데 따로따로 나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좁은 공간에 200명이 동시에 자신의 짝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순서입니다. 분위기가 상상이 되십니까? 지금 여러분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사랑을 고백한다고 하십시오. 마음에서 진심이 우러나올 수 있을까요? 아마 부끄러운 사람들은 하지 못할 겁니다. 그렇게 의혹심을 갖고 궁금증을 갖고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불이 꺼졌습니다. 아름다운 음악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청혼식이 시작되니까 여러분들의 파트너를 바라봐 달라는 멘트가 나왔습니다. 모두가 무릎끼리 무릎끼리 맞닿아 있는 좁은 거리에서 의자를 돌려서 사랑하는 사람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고개를 돌리면 아름다운 사람들이 보입니다. 옆에서는 먼저 사랑 고백을 시작한 오글거리는 멘트들이 계속해서 들려왔습니다. 할 수 있을까? 가능할까? 고민하던 찰나에 서로의 눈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놀랍게도 커플들은 온전히 앞에 있는 파트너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눈을 바라보고 서로의 사랑을 고백하기 위해 눈을 바라보는 순간 서로에게 빠져들었고, 아름다운 사람들이 옆에 있지만 우리를 혼란케 하는 여러 가지 향기와 소리들이 계속 들리지만 더 이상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서로의 마음만을 느끼게 되고 또 서로의 사랑에게만 집중하는 묘한 고립의 상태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참 신기하죠? 사랑은 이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사랑을 빨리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남녀 간의 사랑이든 부모님의 사랑이든 친구와의 사랑이든 이 사랑이라는 귀한 감정을 빨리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기로 작정했을 때, 작정한 눈으로 서로를 바라봤을 때 그 주위에 무엇이 있든지 그 주위에 어떤 소리가 들리든지 더 이상 신경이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의 사랑도 이와 다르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저 사랑할까? 미워할까? 그냥 그렇게 쳐다볼까? 고민하시는 게 아니라 사랑하기로 대놓고 작정하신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똑같이 정면으로 마주하길 바라시면서 말이죠. 하나님은 몸과 마음을 다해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고 돈을 드리고 우리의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우리의 헌신을 드리는 것 같지만 헌신의 순서는 하나님이 먼저입니다. 헌신의 순서는 우리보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헌신하셨습니다. 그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세상에 가르쳐 줄 수 없는, 세상에 미련하다, 돈이 되지 않는다, 시간 낭비다, 그 시간에 차라리 공부를 하고 그 시간에 차라리 돈을 벌어라고 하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을 때, 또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을 때 여전히 세상의 소리가 들리지만 여전히 세상에서는 우리의 코를 자극하는 여러 가지 향기가 맡아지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만질 수 있고 우리가 느낄 수 있고 우리가 볼 수 있는 모든 것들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다 부분적이고 완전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이 고린도 13장에서 담대히 말하고 있는 것은 바로 온전하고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계속해서 있을 완전한 가치, 사랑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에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완전히 이루어질 때야 우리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또 세상에 대해서 궁금해하던 것들, 희미하게 보는 것들에 대해서 완전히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몸과 마음을 다해 보여주신 사랑은 이미 완전하고 온전한 가치입니다. 우리들이 깨닫지 못하고 우리들이 보지 않으려 하고 우리들이 다른 사랑을 요구할 뿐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엇을 더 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내가 사랑을 보여줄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했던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자기의 아들이 이 땅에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죽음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 앞에 마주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늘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고 악의 세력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자꾸 시험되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수고했고 기도했고 특송을 불렀고 남은 시간을 하나님께 드렸던 헌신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몸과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들이 먼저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자라나면서 끊임없이 자신의 몸과 자신의 마음을 다해서 사랑할 누군가를 선택할 것입니다. 현재는 아이돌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방탄소년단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학교에서 또 학원에서 또 TV 속에서 길거리에서 집에서 계속해서 누군가를 찾아 헤맬 것입니다. 누군가와 어떤 사랑을 빠진 사람들을 우리 아이들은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사람, 또 일을 사랑하는 사람, 가족을 사랑하는 사람, 애완동물을 사랑하는 사람, 직장을 가족보다 사랑하는 사람, 또 자기를 끔찍하게 사랑하는 엄마를 볼 수도 있겠죠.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사랑을 하는지, 그 사랑의 결과가 어떠한지, 그 과정이 어떠한지 우리 아이들은 지켜보고 나도 저 사랑을 선택할지 말지 고민할 것입니다. 아이들은 아마 교회에 와서도 볼 것입니다. 몸은 교회에 있지만 여전히 돈과 사랑에 빠진 사람을 볼 것입니다. 몸은 예배당에 함께 앉아 있지만 명예와 사랑에 빠진 사람을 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이 많은 사람들을 볼 텐데 이 사람들 중에서 그런 사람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사랑에 빠진 사람을 우리 아이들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몸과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과 사랑에 빠진 사람을 우리 아이들이 교회에서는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하나님이라는 삶의 목적을 교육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랑에 빠져 살아가는 삶을 우리들은 아이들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교육에 최적화된 환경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교육을 전공하지 않았기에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너무나 부끄럽고 서투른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자신도 없습니다. 더 좋은 것을 주지 못해서, 더 달란트로 더 화려하고 비싼 걸 사주지 못해서 항상 미안함이 있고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괜찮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빚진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에게 사랑은 아직 어렵습니다. 아이들에게 사랑을 설명한다고 했을 때 설명할 방법이 부모님 말고는 마땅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사랑은 어떤가요? 떠오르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눈앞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있을 것이고, 또한 내가 30년, 40년 함께했던 친구가 있을 것이고, 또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던 부흥의 순간, 예배의 순간, 찬양의 고백의 순간이 여러분에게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한테 원하시는 사랑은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랑은 우리가 사람을 향한 사랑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더 줄 것이 없어서 미안해서 안절부절했던 그 사랑, 나보다 그 사람을 먼저 생각했던 그 사랑, 내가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위해서 나의 것을 포기하고 더 좋은 것을 줄 수 있을까 고민하고 발을 동동 굴렸던 그 사랑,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받기를 원하십니다.
몸과 마음이 지치는 매주 반복되는 헌신이 아니라 몸과 마음으로 사랑하는 헌신을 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다가 하나님을 닮아버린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통해서 아이들은 하나님을 선택할 것입니다. 아이들은 다른 것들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랑에 빠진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저렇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어렵고 힘들고 불편하게 살아갈 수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입에서 찬양이 끊이지 않는구나. 우리가 예배의 시간에만 찬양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만, 대표 기도할 때만 기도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그 사랑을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나의 고백을 통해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를 몸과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신 하나님, 그 사랑을 우리들이 기억하고 그 사랑으로 살아내고 그 사랑으로 우리 아이들을 교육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가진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삼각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늘 함께 하셔서 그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